이거 뺄때도 그럴 거야.
그래, 맞아?
엄마, 너 다리 잡아.
그래.
자, 이거 벗어도 될까요?
뭘 꺼냈어? 그게 뭐야? 보여줘.
열어봐, 이제 잡아당겨봐. 문 열리나? 아이, 안 된다.
우리 찾아야 돼, 이게?
그 옆에 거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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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됐어. 네, 단풍 초밥. 단풍 초밥. 아니, 단풍 위에서 봐봐, 위에서. 단풍 초밥. 단풍 초밥. 위에서 옆으로 낮게 초밥. 낮게 초밥. 한 번 더 옆으로 가봐. 옳지. 옆으로, 옆으로 돌려서, 옆, 아니, 옆으로 밀어서 유부초밥 동안 옆으로 가져. 취소. 옆으로 더. 옳지.
먹을래.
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징소리 맞춰서 한번. 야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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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자, 어디 쪽으로 가고 있어요? 하, 하. 자, 영. 자, 옆에 부모님들께서는 힘내라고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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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 소리를 질러주시기 바랍니다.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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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자, 여자친구들 서. 네. 자, 신나게 춤. 신나게 춤추세요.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소원이 아직도 못 쓰신 분들 계시나요? 자, 마음을 담으셔도 됩니다. 자, 이제 달집 태우기 전에요, 여러분들의 각자의 소원들을 왼쪽을 보십시오. 달이 아주 그냥 아우 멋있게 떴습니다. 저 달까지 소원이 갈 수 있도록 여러분의 소리와 함께 점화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2023년 정월대보름 달집 태우기 농업박물관 관계자분들과 함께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부리야 부리야 세 번을 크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하늘까지 들리게 준비됐습니까? 자, 부리야! 부리야! 점화하겠습니다. 뒤로 밀으십시오. 자, 각자의 소원들을 비시면서 여러분의 건강과 복을 저 달집 속에 담아서 저 하늘에.